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뽀짝님께서 구매해주신 두배랜박 4만원치 구매해주셨고요. 까미랑 매미 위주로, 그리고 도무송 떡매미 이런 거 골고루로 구매해주셨는데, 까미랑 매미 위주인데 제가 거의 까미랑 매미를 엄청 많이 넣어드렸어요. 진짜 완전 까미랑 매미만 넣어줬다고 할 만큼 진짜 많이 넣어드렸고요. 쿠폰은 4장 나가고, 그리고 여러분 1월 1일 새해가 밝았는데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시켜드릴게요. 그 다음 매미침 wrapping지 50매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텔레튜브 wrapping지도 50매가 들어가고요. 스노우화이트 소봉투 한 세트 들어가고요. 전 취향을 거의 100% 맞춰드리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분들 정말 모두 편하실 거예요. 만족하실 거고. 일단 먼저 이거는 모찌 트리 떡메모지 한 권, 요거는 젤리샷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요거는 마녀 떡메모지 한 권, 난쟁이 떡메모지 한 권, 이거는 백마탄 왕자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떡메는 마지막으로 여기 백설공주 떡메모지 한 권 들어가고요. 그 다음 요건 채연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 요거는 제 출처 복숭아 까미 도무송 한 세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까미 캔디 포카 양문 포카 한 세트랑, 그리고 봄여름 가을겨울 시리즈 사계절 포카 들어가요. 요거는 진짜 재발주했는데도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요. 정말 잘 팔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포카들 한 세트씩 있고요. 그리고 쿠앤크 까리얼, 딸기 까리얼, 이거는 농장 시리즈의 파프리카, 요건 호박, 요거는 배추, 이렇게 3종 들어가고, 그리고 목마 시리즈 5종 모두가 들어가는데요. 목마 시리즈 아이들도 엄청 엄청 예뻐요. 이렇게 5종 모두 까미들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예쁜 매미들이 들어가는데, 요건 먼저 백마탄 왕자, 요건 난쟁이 시리즈의 남색 버전, 요거는 농구 매미, 요건 여기다가 놔둬줄게요. 잘 보이게. 테니스 매미, 백설공주, 성냥팔이 소녀, 이건 메푼젤 시리즈의 엄마, 이건 메푼젤, 메푼젤의 인기가 많아서 재발주했고요. 요거는 블랙 앤 토끼 썰매, 그리고 컵케이크 시리즈의 강아지하고 병아리, 그리고 이거는 눈사람 아이들입니다. 이름은 아직 다 못 외웠는데 <laughs> 스토어팜에 올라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단지우유 시리즈 초코우유하고, 그리고 요거는 레이님 출처 코끼리 까미, 이것도 레이님 출처 식빵까미, 요거는 신부까미, 이게 신랑까미고 요게 신부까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레인보우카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갔어요. 이렇게 해서 뽀짝님께서 구매해주신 두배랜박 4만원치 취향 100% 맞춰드렸고요. 그럼 여러분 하나씩 한번 이제 덤을 소개시켜드려야겠죠? 일단 먼저 요거는 트리 장식 나로를 계속 <laughs> 트리 나로 엽서고요. 양면 엽서 한 세트 들어가고요. 요거는 뒤에다가 이렇게 놔둬줄게요. 그 다음에 짠! 요거 예쁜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건 키링까미, 요건 달걀까미, 요건 꿀벌삐, 수수, 악마수수, 그리고 요거는 눈사람 시리즈 양, 털 눈사람이랑 요거는 메론우유입니다. 이렇게 덤이 요정도 들어가고요. 요거 다시 넣고 와줄게요. 여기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파본 20장 한 세트 넣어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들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뽀짝님께서 구매해주신 총 4만원 두배 랜덤 박스였고요. 언제든 구매 가능하시니까 구매 연락 편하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